어, 저뿐만 아니라 저희 호캠단 구독자들도 같이 장박을 오신다면 할인된 가격으로 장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주 전만 해도 정말 더웠는데 벌써 제법 쌀쌀해졌어요. 오랜만에 큰 텐트를 꺼내왔습니다.
또 이렇게 장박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미니멀하게 장박을 해보려고 해요. 우선은 텐트부터 먼저 피칭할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캠프의 호이입니다. 벌써 또 장박 시즌이 왔습니다. 제가 장박을 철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또 장박 시즌이 왔어요. 아직 시월이지만 빠르면 십일월부터 장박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도 장박을 알아보다가 저희 호캠프 페스티벌 식스를 하는 보령 이안 힐링랜드 캠핑장에서 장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제가 이안 힐링랜드 캠핑장에서 장박을 하기로 한 이유는 어, 저희 집에서 한 시간 조금 넘는 거리고 캠핑장 자체가 사이트가 엄청 커요. 지금 제가 휘대 에어텐트를 쳤는데 이 앞으로 공간이 훨씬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사이트 공간이 넓기 때문에 더 큰 텐트를 쳐도 공간은 충분할 거예요. 어, 장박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뭐 텐트를 한 동뿐만 아니라 두 동 치기도 하고 또 계속 사이트에 뭔가를 갖다 놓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좀 사이트가 넓은 캠핑장을 찾아다녔는데 이 근방에서 사이트가 가장 넓은 캠핑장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캠핑장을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사이트가 전반적으로 넓은 편인데 장박 사이트 선정은 선착순이니까 미리 원하는 자리를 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넓은 사이트는 길이가 한 십이 미터, 십삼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에 카라반이 한 대 주차되어 있었는데 카이트 카라반 오이공 모델로 제법 큰 사이즈 카라반인데 이렇게 중앙에 주차를 해도 앞쪽으로 어닝 피고 어닝 텐트 칠 수 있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또 옆으로도 공간이 많이 남고요. 전반적으로 사이트가 크지만 유독 더 큰 사이트도 있는데 장박 비용은 똑같으니까 일찍 예약하시는 게 더 큰 사이트로 가실 수 있습니다. 저도 지난번에 여기 사이트를 썼었는데 정말 크더라고요. 한번 사전에 방문해서 좋은 사이트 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편의시설은 두 동이 있는데 일 동은 겨울에 리모델링이 한번 들어갈 예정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새로 지은 편의시설을 많이 사용할 텐데 편의시설이 새 시설이다 보니까 정말 깨끗하고 청소하시는 분들이 관리를 잘 해주셔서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보령 이안 힐링랜드에서 장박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저뿐만 아니라 저희 호캠단 구독자들도 같이 장박을 오신다면 할인된 가격으로 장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기본 가격은 삼십오만 원이에요. 일 개월에. 그런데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삼 개월 이상 장박을 하신다면 기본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장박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같이 장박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사이트가 아직 여기로 확정은 한 건 아니고요. 아무래도 저 안쪽 C 사이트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사이트가 큰 사이트는 거의 십삼 미터에 육 미터, 칠 미터 이렇게 나오거든요. 십삼 미터에 팔 미터. 그러니까 큰 사이트 위주로 장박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장박하시기 전에 한번 오셔서 사이트 보시고 마음에 드는 사이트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트가 널찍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어, 그리고 또 주변에 관광할 것도 많아요. 보령이 관광 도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번에 캠프 트래블을 하면서 지역 관광도 하는데, 어, 겨울 시즌이긴 하지만 근처에 개화예술공원도 있고요. 석탄박물관도 있고 대천해수욕장도 여기서 삼십 분 거리면 가니까 그 주변에 관광지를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이안힐링랜드는 계곡이 유명한 캠핑장인데 장박 시즌에 계곡을 들어갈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대신에 여기 겨울 동안 놀 수 있게 어린이 영화관이랑 보드게임방, 네, 놀이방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이 있는 가족들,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어린이 영화는 이제 토요일 저녁마다 아마 어린이 영화를 상영할 예정이라고 해요.
이렇게 놀이방에 보드게임도 있어서 아이들이 겨울에도 따뜻하게 놀 수 있어요.
또 황토찜질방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아마 황토찜질방이 운영되면 이런 모습이겠죠.
올겨울 같이 장박하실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캠지기님 연락처를 남겨둘게요. 어, 직접 전화나 카톡을 주셔도 되고, 어, 전화를 주실 경우에 너무 늦은 시간은 피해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그리고 인스타그램으로 디엠을 보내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장박 예약하실 때 이 영상 보고 연락을 했어요. 혹은 호캠프 구독자예요. 호캠단이에요. 라고 말씀하시면 할인된 가격으로 장박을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할인된 가격은 삼 개월 이상 예약 시 기본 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어, 여기 캠핑장이 엄청 커요. 육십칠, 육십 개 사이트, 지금 사이트가 밑에 공사 중인데 저기까지 추가하면 칠십 개 사이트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박을 받더라도 일반 예약을 같이 진행을 하는데, 장박하는 동안 지인 캠퍼분들, 같이 캠핑하시는 분들이 장박은 안 하지만 일반 캠핑으로 놀러 오고 싶을 때 장박 지인 캠핑 사이트 일 박에 일만 원 할인되니까 중간중간 지인들 놀러와서 같이 캠핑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이안힐링랜드에서는 매달 한 번씩 캠핑 이벤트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십이월은 크리스마스 캠핑이 될 것 같아요. 그때 아마 십이월은 크리스마스 캠핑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그 이벤트가 있는 날은 매너 타임도 조금 더 여유롭게 주고 장박하는 분들끼리 다 같이 놀 수 있는 행사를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월 말에는 할로윈 캠핑도 있거든요. 할로윈 캠핑도 같이 하실 분들은 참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웰컴 기프트로 이렇게 무드등 만들 수 있는 키트가 있어요. 그거 아이들 만들 체험할 수 있게 주신다고 하고, 할로윈 이벤트로 간단한 레크레이션, 그리고 텐트 꾸미기 대회도 있다고 합니다. 무려 일 등 상품이 이 앞에 보이는 카시오페아 화로대 있죠. 할로윈 캠핑도 예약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시월 마지막 주에 할로윈 캠핑을 하니까 그때 오셔서 장박 사이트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겠죠. 사실은 올겨울은 제가 아들이 태어나서 아마 쭈리는 장박을 같이 못할 것 같고 아마 저만 장박을 하러 자주 놀러 올 것 같으니까 올겨울에 같이 장박하실 분들은 여기 이안힐링랜드 캠핑장으로 예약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장박 캠핑 예약 관련해서는 영상 더보기랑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겨울에 만나요.